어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마늘밭에 아침 일찍 나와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 마늘밭에 부직포들이 다 날라갔어요. 많이 날라갔어요. 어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마늘밭에 아침 일찍 나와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 마늘밭에 부직포들이 다 날라갔어요. 많이 날라갔어요. 그냥 이쪽까지도 다 날라가고, 이걸 빨리 어, 오늘 지금 아침을 먹고 나서 바로 어, 부직포를 어, 다시 씌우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아, 이 마늘들이 다 얼어 죽게 됩니다. 다 날라갔어요. 이렇게 그냥 길바닥으로 부직포들이 다 날라갔어요. 그렇게 겨울에 저, 이걸 부직포를 씌울 때 잘 한다고 했는데도 잘 한다고 했는데도 어, 바람이 어저께 워낙 많이 세게 불었어요. 아, 우리 밭만 그런 게 아니라 아, 이 동네 한 바퀴 좀 도, 돌아보고 있, 다 날라갔는데 이거를 그냥 놔두면은 영하 십 도 뭐 막 이렇게 떨어지면 마늘들이 다 얼어 죽게 돼요. 다 날라갔죠. 부직포들이 날라서, 날라서 이렇게 나무에, 예, 다 이렇게 길바닥에 나뒹굴고 있잖아요. 예, 부직포들이 나, 어제 바람에 날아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예, 길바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저 밭에도 지금, 어, 마늘을 심은 밭인데, 아, 일부가 지금, 예, 다 벗겨져 있죠. 부직포가 벗겨져 있습니다. 어, 어저께 그만큼 태풍급의 바람이 불었어요. 저, 저 정도면 양호한 겁니다. 아, 여기도, 어, 굉장히 잘 해놓는다고 잘 해놓은 밭이에요. 아, 근데 일부, 어, 지금 부직포들이 이렇게 날아다니지 않습니까? 어, 여기도 마늘 심은 밭인데, 어, 부직포가 중간에 없어져 버렸어요. 어디 날아간 거예요, 이거. 날아간 거예요, 이거 지금. 어, 여기도 지금 부직포가 날라서, 어, 이렇게, 예, 뒹굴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이제 마늘 심은 밭인데 봐봐요. 바람에 부직포가 날라가, 날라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는 우리 밭이에요. 우리 밭인데 저쪽에 보면은 어, 부직포가 지금 날라갔습니다. 날라가 있죠. 이거를 어, 지금 날씨가 추워서 이따가 한 열한 시, 열두 시쯤에 와서 다시 판을 봐서 어, 부직포를 제자리를 해놔야 돼. 흙을 덮었는데도, 흙 덮고 비닐로 꽂았는데도 바람이 워낙 강하게 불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우리밭이에요. 지금 우리밭인데 이렇게 부직포가 엉망이 되어 버려 있죠. 네. 아, 이거 아주 오늘 큰일이네. 큰일. 큰 일거리가 생겼습니다. 예, 마늘밭에 그 부직포 날아간 것을 예, 고정시키기 위해서 다시 이제 덮기 위해서 어, 철핀을 사왔어요. 철핀. 이 철핀 하나에 예, 한 뭉치가 오십 개 들었어요. 오십 개에 오천 원. 그러니까 한 개에 백 원꼴입니다. 요거를 예, 그 다섯 뭉치 이만 오천 원 주고 어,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게 지금 땅이 얼었기 때문에 예, 그냥 이걸 철핀을 꽂으려면은 예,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어, 망치를 가져왔어요. 망치를, 망치로 어, 꽂아야 됩니다. 예, 이제 마, 마늘밭으로 어, 자리를 옮겨서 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 한 줄 한 줄 지금 어, 벗겨져 나간 부분을 에, 지금, 에, 지금 철핀을 다시 꽂고 있습니다. 철핀하고 어, 다시 꽂고 있어요. 얼어가지고 아, 여기다 지금 철핀을 꽂고 있죠. 여기 조금이라도 바람이 들어가면 그냥 바람에 그냥 들썩들썩거리다 보면 그냥 날아가 버려요. 아무리 많이 철핀을 꽂, 철핀과 이렇게 T자형 플라스틱 핀을 꽂았는데 그냥 날아가 버리거든요. 꽂고 자꾸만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바람이 들어갈 만한 곳을 철핀을 꽂고 있는데요. 이것도 지금 안심을 못해요. 언제 언제 또 바람이 불지. 지금 임시방편을 하고 있는데 겨울이라 흙이 안 파져요. 흙이. 그래서 철핀을 이렇게 꽂고 누르고 있는데 어떤 데는 얼어서 잘 안 되고 어떤 데는 그냥 들어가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바람에 들썩들썩 하면 그냥 또 빠져버리거든요. 이렇게 철핀을 꽂고 발로 눌러줘요. 덜 얼어서 덜 얼어서 그래 그나마 예, 철핀이 꽂아져요. 이렇게 하고 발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얼어가지고 그 그나마 철핀이니까 이렇게 구멍이 뚫려요. 아, 플라스틱 고정핀은 잘 이게 부러져 버리거든요. 철핀을 넣고 얼었어요. 얼었.
꽂고 눌러서 이게 지금 보니까 반은 날라갔어요. 반은 어, 반은 날라갔는데 다시 이제 이렇게 계속 다시 꽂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다 날라갔는데 참 일이 많아졌네요. 겨울에 이렇게 촘촘히 예, 흙을 덮어놨는데 봐봐요. 들썩들썩 하니까 그러니까 흙이 다 날라가 버리잖아요. 철핀도 날라가 버리고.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얼었어요, 얼었어. 우선 한 줄을 어, 그래도 해놨는데 또 바람이 불면 또 날아갈 수가 있어요. 태풍급의 바람이 불어가지고 마늘밭에 그 부직포 덮어놓은 것이 한 오십 퍼센트는 날아갔는데요. 아, 지금 영하 한 구 도, 팔 도 요런 데 날씨로 한 삼 일 정도 노출이 됐었습니다. 한간에 뭐 시간이 없어 가지고 아, 지금 그 철핀, 철핀 요거 오천 원짜리 오십 개입니다. 요거를 다섯 개를 사다가 지금 아, 꽂아놨어요. 지금도 굉장히 바람이 불고 있는데, 아, 마늘밭에 이거 월동 준비를 한다고 굉장히 열심히 했긴 했는데 워낙 바람이 심하니까 흙 덮어놓은 것들이, 흙 덮어놓은 것들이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그냥 날아가 버리고 이 핀 꽂아, 핀 꽂고 흙 덮고 그랬는데도 어, 헛수고가 돼가지고 한 오십 퍼센트가 날아갔습니다. 하여튼간에 어, 지금 응급 복구는 했는데 바람이 계속 겨울에는 많이 불어요. 그래서 또 수시로 와가지고 밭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날아갔나 안 날아갔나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아, 이상 아, 꿈과희망, 희망농장 어, 그 마늘밭, 마늘밭 월동 준비한 거, 어, 바람에 날아간 거 다 다시, 음, 지금 응급 복구를 하는 현장이었습니다. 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